지금 현 시각에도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모습이 존재합니다. 나라마다 기후, 역사와 문화, 종교, 정치가 다르게 존재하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살고 있죠. 전쟁으로 하루하루 긴박함 속의 울음과 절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주위를 둘러볼 틈 없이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당장 내일이 중요하지 않은 지금 무엇을 하며 놀아야 신이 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아이들 등 다양한 모습인데요. 다양함이 공존할수록 내가 살고 있는 모습 외에 다른 사람들의 생활 방식, 문화를 경험해보지 않고 믿기 힘들죠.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한국에 대한 소식을 쉽게 접하게 되는 사람들은 한국은 정말 신기한 곳이라고 말합니다. 역사학도이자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신디 또한 한국은 신기하기도 하고 알 수 없는 곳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디가 믿지 못했던, 비로소 경험해보고 나서야 믿을 수 있었던 한국의 신기한 모습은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보겠습니다. 요샌말로 파파괴, 파팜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파도파도 괴담이 들려온다, 파도파도 미담이 들려온다라는 말의 줄임말입니다. 줄임말을 왜 쓰는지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도 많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지금 자꾸자꾸 넘쳐나는 줄임말 속에서 살고 있죠. 우리 세종대왕님께서 노하실 정도로 요즘 문화가 되어버렸습니다. 한국은 정말 파팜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국에 대한 미담과 함께 좋은 방향으로 이해할 수 없는 나라라고 하는데요. 신디도 한국에 오기 전까지는 한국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믿을 수 없었다고 하죠. 신디는 역사를 공부하는 동시에 작가가 꿈이기도 한 영국인입니다. 종교로 인한 사회 문제 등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 이 사회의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현실을 바라보는 시각이 크다고 합니다. 신디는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가? 세상이 좋아졌다고 한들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팽배해지는 시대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든 벌이는 세상 아닌가? 유명인들조차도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는 불안이 많은 시대에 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나 신디는 그런 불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나라가 있다는 사실을 믿기 어려웠고 많은 과장이 포함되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언젠가 꼭 확인해보고 싶었죠. 내가 알지 못하는 세상에 대해서 말입니다. 신디도 처음에는 BTS에 관심을 가지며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BTS 노래 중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다이너마이트라고 하는데요. BTS로 시작된 한국에 대한 관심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가 가장 좋아하는 명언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인 파울로 코엘료가 말한 경험에 대한 명언인데요. Be brave, take risks, nothing can substitute experience. 입니다. 용기를 내라. 그리고 위험을 감수하라. 왜냐하면 경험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라는 말이죠.
이 말에 힘입어 신디는 한국행을 결심했습니다. 자꾸만 들려오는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좀처럼 믿기 힘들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도 했고 한국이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작가의 꿈을 가지고 있는 신디가 스승으로 존경하고 있는 파울로 코엘료 또한 한국의 컨텐츠에 푹 빠져 있다고 전해졌죠. 한국 드라마 나의 아저씨에 대해 인간의 심리를 완벽하게 묘사한 작품이다. 뛰어난 각본, 환상적인 연출과 최고의 출연진에게 찬사를 보낸다는 감상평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 또한 BTS의 팬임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SNS를 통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BTS를 비난하는 이들에게라며 그들의 영상을 몇 개만 본다면 마음이 바뀔 것이라고 언급해 팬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 스승의 그 제자라는 말이 맞는 듯한데요. 신디의 한국 여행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평소 사색에 잠기는 것을 좋아하는 그는 우선 도심의 풍경보다는 시골 한적한 곳을 여행하며 쉼의 시간을 가지려고 했는데요. 한국이 안전한 나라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만 과연 사람이 드문 한적한 곳도 안전할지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냥 서울 도심 한가운데에서 한국과 K-팝을 느끼며 편하게 여행을 할까 하는 생각이 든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무작정 한국이라는 나라를 부딪혀보고 싶었죠. 역사학도인 만큼 동양의 역사와 관련된 한국의 구석구석을 여행하고 싶었습니다. 인터넷을 찾아가며 한국의 유적지, 풍경 좋은 산 등을 위주로 여행을 시작했는데요. 한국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생기가 넘쳤지만 여유로움이 물씬 풍기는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왠지 치열하게 살아오며 부조리한 사회현상에 맞서기만 하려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었다고 생각했죠. 신디가 그 지역의 가장 유명하다는 관광지에서 케이블카를 탔을 때 이미 한국에 빠져버렸다고 하는데요. 줄을 지어 케이블카를 탈 때 남몰래 긴장감이 들었으나 이내 곧 어떤 광경을 보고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를 사로잡은 것은 푸르른 산이 훤히 보이는 풍경도 케이블카를 타고 전망대에 올랐을 때 느껴졌던 시원한 바람도 아니었습니다. 케이블카가 올라가고 내려갈 때 건너편 케이블카에 탄 사람들의 정겨운 모습 때문이었죠. 가족 단위의 사람들은 반대편에 보이는 케이블카를 향해 열심히 손을 흔들며 인사를 해주었었고 심지어는 양손을 크게 들어 무언가를 표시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손으로 하트를 만들어 보여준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는데요. 워낙 K-팝을 좋아하다 보니 한국의 가수들이 자주 해주었던 모습과 일치해 단번에 의미를 확인할 수 있었죠. 처음에는 낯선 사람들에게 손을 흔들어주는 것이 불편했으나 이내 웃으며 열심히 안녕을 해주는 사람들을 향해 본인도 모르게 웃으며 손을 흔드는 모습을 확인하고는 단번에 한국은 이런 곳이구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서로를 알지 못하지만 반갑게 웃으며 인사를 나누는 따뜻한 곳. 혼자지만 결코 외롭지 않은 곳임이 느껴져 한국에 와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그녀는 그날 관광지에서 너무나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다고 회상했는데요.
글로 보고 말로만 듣던 한국의 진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국은 어딜 가나 따뜻함이 느껴지는 곳이었습니다. 길을 걷거나 식당에 어디를 가도 낯선 외국인을 경계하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신기한 듯 밝게 웃어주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죠. 케이블카를 타고 한두 군데 관광지를 더 둘러보다 보니 날이 금세 어둑해졌어서 어플을 통해 예약해둔 근처 숙소를 가게 되었습니다. 관광지 인근이고 산이 많은 곳이다 보니 숙소를 찾아가는 게 힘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찾아가는 동안 날은 어두워졌고 인적이 드문 산속이다 보니 무서움이 엄습해옴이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숙소를 잘 찾을 수 있었고 낯선 곳에서 길을 찾고 어둠 속에서 긴장을 잔뜩 했던 무거운 감정은 숙소를 들어오면서 자연스레 풀리게 되었지만 중간 로비에서 본 모습은 정말 충격 그 자체였다고 하죠. 투숙객들을 위해 만들어 놓은 일명 셀프바는 신디의 상식선에서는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늦은 시간에는 숙소가 무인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듯 딱히 관리인이 보이지 않았는데요. CCTV가 있다는 내용이 있었지만 나면 술안주, 음료 등 물건을 다 내놓고 스스로 계산을 하고 가라니 처음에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이건 CCTV를 믿는 게 아니라 사람 자체를 믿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왜 많은 사람들이 한국은 안전하다고 입을 모아 이야기하는지 깨달을 수 있었죠. 내가 살고 있는 곳뿐 아니라 어느 나라건 여행할 때 귀중품을 들고 다니지 말라는 말을 많이 듣는 이유는 주변에 사람이 있건 없건 CCTV가 있건 없건 소매치기가 난무하고 심지어는 목에 걸고 있는 가방까지 채가는 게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절대 내 물건을 두고 한눈을 팔면 잃어버리기 십상이라 몸 어딘가에 밀착을 하거나 심지어는 주머니가 있는 속옷을 입어야 할 정도로 절도, 강도가 많다는 게 현실인데요. 세상의 현실을 알기에 이곳의 셀프바는 정말 충격이 아닐 수 없었죠. 물건을 고르고 보관함에 돈을 넣고 혹시 거스름 돈이 필요하면 스스로 가져가는 시스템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셨나요? 이 작은 물건들에도 스스로 양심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라면 나의 안전을 믿고 맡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정말 편안하게 잠을 청할 수 있었죠. 다음날 아침 일어나 근처를 산책하면서 또 한 번 한국의 여유로움에 감탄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에 닭들이 사람을 경계하지 않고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니 닭들조차도 편안함을 느끼는 곳이구나 생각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상하게도 그 닭들도 나를 공격할 것이라는 생각조차 들지 않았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믿는 곳이기에 사람들이 입을 모아 한국은 안전하다 이야기하는 구나를 믿게 되었으며 내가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믿지 못했던 그 순간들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묵었던 이곳 숙소의 하룻밤은 어느 곳보다 따뜻했고 안전했고 편안했습니다. 이 시골 마을의 한 모습은 단지 한국의 일부분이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게 한국의 진짜 모습이겠구나라는 생각에 남은 한국 여행도 더 편하게 편견 없이 많은 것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신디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다고 하죠. 한국은 진짜다. 어디서든 누구든 한국은 안전하고 최고의 나라라고 하면 경험하지 않았더라도 믿어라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신디의 경험은 아주 특별한 경험이 아니었는데요. 우리 한국의 한 시골 마을의 단편적인 풍경이었지만 우리는 그 모습에 의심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현실이고 CCTV가 없더라도 누구나 그 셀프바에서는 똑같은 행동을 했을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